예, 우리가 이제 버섯을 보면은 어떤 거는 보면 이름을 참 잘 지어놨는데, 아, 대부분 알아들을 수 있게, 어떤 거는 또 택도 아닌 이름도 있고 이래요.
예. 아, 예.
근데 여러분, 이런 거는 보니까, 보면은 그 뭡니까? 그 가시가 달렸으면은 가시말불, 원풀처럼 가시가 달렸으면 원풀말불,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, 얘는 이제 목이 길잖아요, 자루가.
예.
그러면 <laughs> 긴목 말불버섯.
기린말불.
<laughs> 이런 거 보니까 이름 참 잘 짓다고 생각해요.
예.
그리고 이 긴 목이 잘 안 보이거든요.
음.
근데 여기는 보니까 이 산에는 긴목 말불이 상당히 많네요.
아,
나다 나다 안 되니까 막 나무에 붙어서 나고 자기가 존말불처럼 위장하기도 하고 막 이러네요. <laughs> 예, 긴목 말불버섯 이거는 어릴 때 얘도 내가 식용 가능합니다.
그러니까요.
그 나이,
요 친구, 요 친구 딱 식용 가능할 텐가요?
예, 예, 그럴 때요. 속이 하얄 때 조금만 색깔 변하면은 식용 안 해야 됩니다.
음.
예, 긴목 말불버섯 이런 거는 뭐 오래 설명할 이유가 없겠지요. 딱 보면 표가 나니까.
예.
말불버섯이었습니다.
저 처음 봤어요.
처음 봤어요.
예.
그 다음에 저거, 네, 저쪽으로요.
저쪽으로 가보시죠.